아, 오케이.
일단 현재 아픈 부위는 지금 왼쪽 어깨 부분부터 등, 그 능형근 쪽까지 조금 통증이 있고요. 그리고 팔을 이렇게 올렸을 때 무슨 힘줄 하나가 끊어질 것 같은 것 마냥 항상 통증이 오더라고요. 병원을 너무 아파서 갔더니 SLAP이 있다고 해서 수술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뭐 도수치료나 이런 주사치료를 진행했고요. 계속 해도 진전이 안 보여서.
일단은 정말 다행인 거는 MRI상이라든지 뭔가 검사를 하셨을 때 큰 문제가 없다는 게 일단 정말 다행인 거거든요. 그럴수록 운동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전에 도수치료 받으실 때도 도수치료 받은 날은 괜찮지 않으셨어요?
근데 딱 받고 나서 한두 시간 정도까지는 괜찮하다가 또 조금 쉬었다가 또 운동 또 하면 불편한 감이 좀 좌우가 안 맞다든지 그런 느낌은 있더라고요. 막 서울도 왔다 갔다 해보고 제가 진짜 어깨 병원 다 가봤었거든요. 막 컨디셔닝 재활센터 그러다가 유튜브를 보고 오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평편등이십니다. 둘 다 이렇게 하방회전이 돼 있으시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벌어지면서 아래로 떨어져 있습니다. 자, 왼쪽 어깨 만세 해보실까요? 예.
여기 이렇게 위로 쭉 올리면요, 여기까지 이 라인 이렇게. 근데 항상 오버헤드 포지션에서만 나타나요.
어깨뼈가 지금 하방회전이 굉장히 심하니까 그 부분을 제가 잡으면서 한번 팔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쭉 뻗으면서 들어주게. 자, 여기서 스톱. 손가락으로 날개뼈를 끌고 가세요. 끌고 가면서 들어볼 겁니다. 이 상태 들고 있으세요. 유지. 지금 어떠세요?
거의 안 아팠어요.
거의 안 아프세요? 네, 오케이, 내려보겠습니다. 그 크로스핏 하시면 이제 뭐 스내치 동작 많이 하시잖아요?
스내치 하다 다쳤어요.
스내치 다쳤어요. 자, 그 스내치 자세 한번 해보실 수 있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아프신 이유가 역도에서 마지막 동작 스내치 할 때 어깨를 뒤로 못 오고 이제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뭔가 어깨가 수동적으로 더 잠긴 게 있어서 안정적으로 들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어깨 움직임 재활적인 관점에 봤을 때는 지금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다 생략시키고 한 움직임이세요. 저 잘 못해요? <laughs> 잘 못해요? 네. 여기서 만약에 이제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해서 쭉쭉 밀잖아요. 밀었을 때 원래 건강한 움직임이라면 전거근이 확 써지면서 쭉 뻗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깨뼈가 뒤로 모아야 되는데 미는 과정은 다 생략되고 당긴 상태에서만 팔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하나도 안 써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거근을 잘 쓰게 만들려면 첫 번째로 코어 근육 먼저 만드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평평등도 지금 약간 어느 정도 좀 영향이 있긴 있어요. 목도 같이 영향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한꺼번에 같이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복식호흡 크게 들여마시고 다 뱉어버리기. 후. 싹 다 비워내서 치골 당기면서 스마일. 자, 그 상태 유지하시면서 오른다리 들어보겠습니다. 자, 왼다리 들어올릴 때 계속 이 상태 여기 유지하셔야 되세요. 배꼽을 끌어당긴 상태. 자, 왼다리 들어보겠습니다.
유지. 자, 그 상태에서 양손 둘 다 앞으로 나란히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날개뼈를 뽑으셔서 쭉 유지. 이 상태가 됐을 때 전거근을 잘 쓸 수 있어요. 자, 그대로 발가락으로 손가락을 터치해 보세요. 쭉 당겨오기. 더 당겨보세요. 더, 더, 더. 유지. 발가락으로 손가락 밀어주기. 넷, 다섯, 여섯, 일곱, 휴식. 잘했습니다. 자, 일어나 보시겠습니다. 자, 거울 보고 쓰셔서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왼팔 다시 만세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느낌 어떠세요?
여기 별로 안 아파요.
처음에 10이었으면 지금 몇 정도쯤 되시죠?
딱 여기 아픈 부위는 한 4, 3?
3, 4. 오케이. 좋아요. 손 내려보겠습니다. 어깨를 밀어주면서 뒤집고 팔꿈치를 이렇게 조여야 돼요. 저 유튜브에서는 제가 밀뒤쪼라고 하거든요. 밀어주고 뒤집고 팔꿈치 조이기. 예. 이 상태에서 양쪽 무릎 들어주기. 예. 근데 이 들어줄 때 그냥 내가 무릎을 그냥 무작정 드는 게 아니라 팔로 바닥을 밀어주다 보니까 무릎이 들리는 거예요. 예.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실게요. 손가락 최대한 벌려서 자, 밀고 뒤집고 조이기. 오케이. 그렇죠. 뒤집고 조이기. 이 상태에서 양쪽 무릎 들어주기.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휴식. 오, 좋아요. 쉬우셨어요?
아, 네, 그냥. 아, 근데 왼쪽이 확실히 힘이 떨어져요.
그렇죠. 자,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상태에서 자, 일단 왼쪽 팔꿈치만 이렇게 구부려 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요?
예. 시작. 왼쪽 팔꿈치만 구부리기. 앞으로 들으세요. 그렇죠. 예, 좋아요. 어깨 밀어주시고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내리신 다음에 다시 밀 뒤쪽 세팅하시고 오른쪽만 슬쩍 들어볼게요. 힘의 차이 느껴지세요? 자, 유지. 하나, 버텨야 돼요. 둘. 계속, 계속 몸이 기울려고 하는데 기울면 안 됩니다. 셋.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전거근 계속 더 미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조이셔야죠, 조이셔야죠. 일곱, 여덟, 아홉. 힘 빼시고 휴식. 힘의 차이가 엄청나요, 지금 전거근이. 그리고 전거근이 자꾸 힘 못 쓰니까 가슴 근육 써서 밀려고 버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팔이 자꾸 내회전이 돼요, 이렇게. 회전근개 계속 같이 써주면서 버텨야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힘 빼시고 휴식. 왼쪽 다리 계속 막 들리려고 하잖아요. 그 다리도 안 들리게 계속 막 잡으셔야 됩니다. 일곱, 여덟. 자, 그 상태에서 몸을 뒤로 미세요. 손으로 바닥 밀면서 뒤로 왔다가, 그럼 전거근이 써지면서 어깨뼈가 쭉 가지죠. 쭉 밀어보세요. 더 뒤로 쭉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몸이 뒤로 갔다가 손으로 바닥을 당기면서 다시 돌아오세요. 나이스. 넷, 돌아오기. 한 번 더. 다섯. 쪼이기, 쪼이기, 쪼이기. 회전근개. 돌아오기. 휴식. 잘했습니다. 일어나 보실까요? 자, 다시 왼팔 들면서 만세. 지금 어떠세요?
어, 안 아프고요.
네.
한 가지 뭔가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이렇게 많이 넘어간다는 거?
예. 클린, 프레스.
네.
요거 한번 해보실 건데, 클린을 하실 때 날개뼈를 뒤로 못 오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딱 가져와서 이렇게 앞에다 가다 놓고, 이게 어떤 상태냐?
그냥 앞에서만.
제 뒤에 날개뼈 만져보세요. 날개뼈가 지금 앞으로 벌어져 있죠? 이 상태로 만드셔야 되세요. 그 상태에서 주먹으로 그대로 위로 프레스 밀어주기. 밀었을 때 쫙 벌어지면서 주먹이 머리 옆에 있죠? 기존에 하시던 거는 이 상태에서, 못 하던 상태에서 이렇게 들으셨어요. 이렇게. 그죠? 네, 이게 어깨 관절이라든지 인대, 구조물에 버티는 느낌이에요. 훨씬 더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있지만 근육을 덜 쓰기 때문에 덜 힘들게 느껴질 뿐입니다. 네, 전거근 써서 그대로 전거근을 밀면서 들어주기. 네. 내려올 때도 전거근 계속 유지하면서 내려오기. 네, 자, 네, 여기 힘 느껴지세요?
조금 엄청 좀 미세하게.
네, 맞아요. 배심과 여기로 들고 버틴다는 느낌만 있으면 됩니다. 그대로 주먹을 밀어보세요. 전거근을 쭉 밀어주기. 그렇죠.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더, 더. 얘로 밀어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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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고 버티기. 이때 들었을 때 주먹 정면 바라보기. 이 상태 버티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시면 안 되세요. 뒤로 넘어가면 전거근을 안 쓴 상태입니다. 그렇죠. 이 상태 버티기. 밀고 있으세요? 괜찮으세요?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전거근 버티면서 내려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팔꿈치 앞으로, 팔꿈치 앞으로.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휴식.
근데 클린이 앞에가 선행 동작이 돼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잡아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여기다가 그냥 빼놓고 걸친 다음에만 프레스만 해도 되는 건가요?
사실 이 상태에서 프레스만 하셔도 괜찮은데, 제가 클린부터 하는 이유는 클린 때부터 이미 전거근을 못 쓴 상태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그것부터 제가 훈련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전 이제 이렇게 연습하시는 걸 전 추천해요. 그래서 클린 하시고 프레스, 클린, 프레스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스내치를 안 한 이유는 스내치를 바로 하게 되면 뭐랄까, 전거근을 잘 쓰신 분들은 너무 빠른 동작이라서 쓰면서 쓰긴 쓰는데 안 쓰신 분들은 아예 안 쓰면서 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얘가 당기면서 그냥 당긴 상태로 이렇게 들어버리니까 스내치까지는 바로 하지 마시고 그냥 클린, 프레스를 계속 연결해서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심, 전거근, 내려오기.
잘하셨습니다. 8kg 성공입니다. <laughs> 점점 점점 그 패턴대로 무게를 늘려가시면 나중에 그냥 웬만한 것도 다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스내치를 해보시는데 전거근을 어떻게 더 잘 쓸 수 있나 한번 생각하면서 해보실게요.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미 전거근이 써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잘 됐어요. 네. 아, 오케이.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네, 아, 네.
광주 광산구 신가동에서 크로스핏 버서커 신가점을 운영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오신다면 제가 배웠던 운동을 그대로 열심히 한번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네.